저는 이제 택배 사업을 시작하기로 했어요. 저도 할 수 있을 거라는 확신에 차서 도전해보기로 했습니다. 문제는 준비할 게 너무 많았습니다.
자격증 공부 및 시험, 합격자 교육 이수, 자격증 발급 신청, 사업자 등록, 트럭 구매, 보험 가입, 배송구역 확인, 위수탁 체결.
뭐 어찌저찌 동생 도움으로 다행히 배송할 구역은 정해져 있었고 어떤 식으로 일을 해야 할지 동생이 도와줘서 미리 경험해 볼 수 있었어요. 하지만 놓여져 있던 물건만 올리는 배송은 쉬웠지만 직접 캠프에서 배송할 물건을 싣고 배송하는 과정이 생각보다 만만치 않더라고요. 그래서 처음 물건을 싣고 배송할 때는 시간을 정말 많이 소모하게 됐어요. 근데 이것도 하루 이틀 해보니까 나도 할 수 있겠는걸 싶더라고요. 알바를 3개월 동안 해서 그런지 어떻게 배송할지도 계산이 되고 동선도 생각하니까 편하더라고요. 그리고 무엇보다 누군가를 도와주는 게 아니라 내 일을 직접 하고 있다는 게 재밌네 라고 느끼는 게 큰 장점이었습니다.
그래서 저도 제 일을 도와줄 알바를 채용해서 시작해봐야겠다 싶어가지고 알바를 한 명이 아닌 두 명을 고용했어요.
저 혼자 알바할 때는 3시간을 배송했었었는데 이 1시간조차도 줄이고 싶어서 제 돈을 더 투자하기로 마음먹었습니다. 그래서 이제 제대로 시작했습니다. 택배 사업을. 앞으로 얼마나 갓생을 살게 될까요? 택배 사업의 현실이 궁금하다면 구독하고 지켜봐주세요.